송아, 송쌤과학 송쌤입니다. 원자를 이루는 전자 중에는 다른 원자로 쉽게 이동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중성인 원자는 전자를 잃거나 얻어 전하를 띠기도 합니다. 이때 원자가 전자를 잃거나 얻어 만들어진 전하를 띠는 입자를 이온이라고 합니다. 원자가 전자를 잃어 양전하를 띠는 입자를 양이온이라고 합니다. 양이온은 원자핵의 전하량이 전자의 총 전하량보다 많습니다. 원자가 전자를 얻어 음전하를 띠는 입자를 음이온이라고 합니다. 음이온은 원자핵의 전하량보다 전자의 총 전하량이 많습니다. 이때 전하를 띠는 물질 사이에는 힘이 작용합니다. 같은 종류의 전하를 띠는 물질 사이에는 밀어내는 힘인 척력이 작용합니다. 다른 종류의 전하를 띠는 물질 사이에는 끌어당기는 힘인 인력이 작용합니다. 이러한 성질을 이용하여 이온이 전하를 띠고 있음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실험을 하기 전에 알아야 할 점은 과망가니즈산 이온은 음이온이며 보라색을 나타냅니다. 구리이온은 양이온이고 파란색을 나타낸다는 점을 알고 시작해야 됩니다. 실험에서는 과망가니즈산 칼륨 수용액과 황산구리 수용액을 활용할 것입니다. 자, 오늘 실험은 힘들지만 즐겁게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실험 목표는 이온이 전하를 띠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입니다. 준비물은 오 퍼센트 과망가니즈산 칼륨 수용액, 삼십 퍼센트 황산구리 이가 수용액, 질산칼륨 수용액이 필요합니다. 질산칼륨 수용액은 전해질로서 필요한 거고요. 집게 달린 전선 두 개, 전원장치, 비커, 점적병 두 개, 금속판, 스포이트, 페트리 접시 두 개, 십자가가 그려진 흰 종이, 실험용 장갑, 보안경이 필요합니다. 우선 화학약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십자가 표시가 되어 있는 종이를 준비한 후 플러스 표시의 정중앙에 오도록 페트리 접시를 흰 종이 위에 올려놓습니다. 집게 달린 전선을 전원장치에 연결한 후 금속판을 페트리 접시에 고정시킵니다. 이후 금속판에 전선을 연결하도록 합니다. 이때 십자가의 위치가 틀어졌다면 다시 조정하도록 합니다. 페트리 접시에 질산칼륨 수용액을 넣습니다. 금속판이 질산칼륨 수용액에 잠겨야 합니다. 전원장치의 전원을 작동시켜서 페트리 접시에 전류를 흘려줍니다. 전압은 십이 볼트 이상으로 높게 걸어주어야 실험이 잘 됩니다. 페트리 접시 가운데 과망가니즈산 칼륨 수용액을 떨어뜨리고 변화를 관찰합니다. 이때 과망가니즈산 칼륨 수용액의 양은 스포이트 한 방울 정도만 넣어주세요.
생각보다 오랜 시간 동안 관찰해야 합니다. 실험을 하시는 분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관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라색인 과망가니즈산 이온이 어느 극 쪽으로 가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약 오 분 삼십 초 정도 관찰한 결과 보라색을 띠고 있는 과망가니즈산 이온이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망가니즈산 칼륨 실험을 진행한 페트리 접시를 정리하고 오 번 과정까지 동일하게 다시 준비합니다. 황산구리 이가 수용액을 페트리 접시 가운데에 떨어뜨리고 변화를 관찰합니다. 황산구리 수용액이 워낙 투명하기 때문에 농도가 너무 약한 황산구리 수용액을 사용할 경우 관찰이 잘 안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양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황산구리 실험 역시 인내심을 가지고 관찰해야 합니다. 푸른색인 구리 이온이 어느 극 쪽으로 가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약 육 분 삼십 초 정도 관찰한 결과 구리 이온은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극 옆에 푸른색 띠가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실험 결과 과망가니즈산 이온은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했고 구리 이온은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용액에 전류를 흘려주면 양전하를 띠는 양이온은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하고 음전하를 띠는 음이온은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이것으로 미루어 볼 때 이온이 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색깔이 나타나지 않아 확인할 수는 없었지만 전해질인 질산칼륨 수용액에서 칼륨 이온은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했을 것이며 질산 이온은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했을 거라고 예측 가능합니다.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바.